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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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탄소중립지원센터 인턴연구원 탄지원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첫 출근이거든요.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그럼 이만 전 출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보세요? 네? 그걸요? 제가요? 자, 여기는 용인 환경센터입니다. 오늘 여기서 폐기물 소각열 활용에 대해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저도 오늘 여기는 처음 와가지고 들어가서 설명을 한번 들어봐야겠어요. 들어가 볼게요. 우와, 여기 설비가 어마어마한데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이제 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저는요, 어, 여기 운전팀장을 맡고 있는 이강민입니다.
네. 으아! 그럼 여기서 폐기물들을 다 소각하시는 거예요?
용인시에서 발생하는 생활 폐기물을 처리하는 곳입니다.
아.
여기는 삼백육십오 일 가동되고 있습니다.
오, 아니 어쩐지 여기가 좀 따뜻하더라고요. 혹시 그럼 소각되는 소각열로 이게 따뜻해지는 거랑 관련이 있는 거예요?
아, 네. 겨울에는 이제 추우니까 난방을 하고요.
오, 네.
여름에는 더우니까 냉방을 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 나오는 열로 가지고.
아, 그럼 폐기물을 이제 소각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 소각하는 열을 활용해서 친환경적으로 이렇게 활용한다라는 말씀인 거죠?
네네네. 네네네. 뿐만 아니라 이제 이 발생하는 열을 이용해서 예, 가까운 놀이동산이 있는 에버랜드에 열을 공급하고 있고요.
에버랜드요?
예, 그다음에 이제 여기 밑에 보면 주민체육센터에도 열을 공급하고 있고요.
네.
또 남으면 한전에 팔기도 합니다.
아, 어머나, 남는 게 왜 이렇게 많아요?
네. 여름철에는 좀 남고요.
네.
겨울철에는 이제 전량 놀이동산이나 스포츠센터에서 가져가고 있고요.
방금 해주신 말씀 들으니까 그 어떻게 되는지 너무너무 궁금한데.
네, 궁금하세요?
네.
그러면 저희 중앙제어실로 한번 가볼까요?
중앙제어실이요?
네네네.
가봅시다.
네, 가보시죠.
여긴 어디예요? 뭔가 떠들면 안 될 것 같은데.
아, 여기는 중앙제어실입니다. 이 소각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제어하고 감시하는 곳입니다.
아, 이렇게 숫자만 보고 제어가 돼요?
네.
음.
여기 보면 소각로 온도가 나와 있고요.
네.
그 다음에 들어가는 유량, 그 다음에 나오는, 어, 유해가스들을 전부 다 이 숫자로 데이터가 나오기 때문에 이 직원들이 법적 기준 안에서 전부 다 운전을 하고 있는 곳입니다.
그럼 여기서 나오는 소각열 같은 경우에는 어, 어떻게 감시가 되고 제어가 되는지 알려주실 수 있나요?
네. 음, 생활 폐기물에 나오는 그 비닐류, 종이류들이 타기, 타는데요. 이 타는 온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구백오십 도 정도 되는데요. 이 구백오십 도를 가지고 이 버리면 아깝잖아요.
맞아요.
그러면 여기 후단 설비에 보일러라는 설비를 놨어요. 이 온도로 물을 끓여서 물을 끓이면 스팀이 됩니다. 아, 그 스팀을 이용해서 발전도 하고요.
아, 네.
에버랜드나 여기 주민센터, 그다음에 자체 난방 요렇게 하고 있는.
아, 그럼 소각열로 무언가를 하는 게 아니라 소각열로 물을 데워서 그 물로 무언가를 하는 거군요.
네네. 네, 맞습니다.
아,
지금 이 화면에서 보면 이 소각로에서 발생되는 열, 열을 지금 에버랜드에 주고 있는데요. 지금 현재 한 칠 점 일 기가 칼로리를 보내고 있는데요. 시간당.
네.
이걸 톤수로 환산하면 한 하-, 시간당 한 십 톤 정도로 지금 에버랜드로 가고 있습니다.
아,
저희가 보내면 에버랜드에서 물을 데펴서, 어, 캐리비안베이라든지 아니면 사육하는데 그쪽으로 쓰인다고 하더라고요.
아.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놀이동산이잖아요, 에버랜드가.
네.
거기서 필요한 에너지를 소각열을 이용한다는 게 진짜 너무 신기해요. 진짜 처음 들어가지고 이게 용인시에서 이렇게 회전이 되는구나. 이게 너무 신기해요.
어, 저도 어, 최근에 알았는데 이 열이 주- 열을 주기 전까지는 엘엔지나 전기를 썼다고 하더라고요.
네. 아, 그래요?
네네네. 그래서 이걸 이용함으로써 어, 온실가스가 많이 저, 감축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환경적으로도 너무 좋은 거잖아요, 지금.
네, 그렇습니다. 그 폐기물을 태움으로써 나오는 열을 버리지 않고 한 번 더 재활용할 수 있는 환경을 또 보호하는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니까요.
네네.
그리고 에버랜드랑 시민체육시설 말고도 소각열을 활용하는 어떠한 무언가가 있다고 말씀하셨는데 혹시 어떤 건지 소개해 주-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있습니다. 에버랜드나 스포츠센터에서 여름철에는 많이 사용 안 하잖아요.
네.
그래서 이 센터 내에 증기 터빈이 있어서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전기를 생산한다는 뜻이죠.
아,
이 자체 이 센터 내에 사용되는 전력을 사용하고요.
네.
남는 양은 또 한전에 팔고 있습니다.
와, 진짜 남는 장사네요. 어느 정도 전기가 발생되는 걸까요?
지금 보시면 아까 전에 에버랜드나 주민센터 나, 보내고 남은 열이 시간당 한 칠백 킬로와트 정도로 지금 생산하고 있어요.
아,
이것은 이 정도 양이면 어, 여기 센터에만 다 쓸 수 있는데요.
네.
이걸 이제 가정용으로 했을 경우에는 하루에 한 오십 세대 정도로 쓸 수 있는 양인 것 같습니다.
하루에 오십 세대요?
네네네.
그러면 한 달이면 천오백 가구인 거잖아요. 그쵸?
그렇죠.
소각열로 에너지를 활용하게 되면 온실가스 감축에는 어느 정도 효과가 있는 걸까요?
네. 폐열을 이용해서 어, 온실가스 감축량이 용인시에서 일 년 정도 봤을 때 오만 사천 정도로 감축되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오만 사천이요?
네.
어마어마한 숫자처럼 들리는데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우리가 쉽게 버리는 폐기물도 여기로 오면 자원이 된다라고 저도 생각이 되거든요.
음,
그래서 가정에서 분리수거라든지 이런 게 철저하면 더욱더 큰 효과를 또 얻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분리수거 명심해야겠네요.
네. 네.
자, 이렇게 용인환경센터에서 소각열 활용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폐기물 소각열이 얼마나 가치 있게 쓰이고 있는지 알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럼 전 이만 보고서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야!